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세상에서 같이 일하기 가장 힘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능력이 부족한 사람일까요? 경험이 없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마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고. 자유를 주면 그건 함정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작은 비즈니스를 하자고 하면 그걸로는 돈을 못 벌잖아 라고 말하고, 큰 비즈니스를 하자고 하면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 라고 말합니다. 새로운 일을 해보자고 하면 경험이 없어 라고 하고, 전통적인 비즈니스를 이야기하면 이미 레드오션이야 라고 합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꺼내면 그거 다단계 아니야? 라고 의심하고, 상점을 함께 운영하자고 하면 자유가 없어질 것 같아 라고 말합니다. 신규 사업을 제안하면 나는 전문가가 아니야 라고 뒤로 물러섭니다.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스스로 결정하기보다 구글에 묻고 포털에 묻고 희망 없는 사람들에게 의견을 묻습니다. 생각은 대학교 교수보다 많지만 행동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보다 적습니다. 그들에게 그래서 당신은 뭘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마윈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생각보다 빨리 행동하라. 생각해보지 말고 그냥 시작하라. 가난한 사람들의 공통된 실패 원인은 하나입니다. 그들은 항상 기다립니다. 더 좋은 타이밍을, 더 완벽한 조건을, 더 확실한 기회를. 하지만 인생은 기다리는 사람을 위해 절대 멈춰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가난한 사람입니까? 아직 10대라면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아직 20대라면 누군가를 따르십시오. 30 이전에 중요한 건 어느 회사를 다니느냐가 아니라 어떤 상사를 따르느냐입니다. 30대라면 명확하게 생각하고 스스로를 위해 일하십시오. 40대라면 본인이 잘하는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50대라면 젊은 사람들을 밀어주십시오. 그들의 실력은 이미 당신보다 뛰어납니다. 그들을 믿고 투자하고 키워주십시오. 60대 이상이라면 이제는 본인을 위해 시간을 쓰십시오. 해변에서 햇볕을 쬐며 인생을 즐겨도 됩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인생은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사람이 이깁니다. 유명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미래에 대한 태도입니다. 그들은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회는 언제나 사람들이 불평하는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불만을 말하는 문제, 그 불편함을 해결하려는 순간, 그곳이 바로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최고의 자산은 돈도 배경도 아닌 지금의 젊음입니다. 불평하지 마십시오. 불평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십시오. 불평하는 사람은 결국 실패합니다. 가진 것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어떻게 바꿀 것인가? 지금 당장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오늘이 아니라 지금 움직이십시오. 모든에게 내일은 새로운 날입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당신은 가난한 사람입니까? 감사합니다. 문장 속으로였습니다.